인생의 따뜻한 말 한마디. 별글 편집부. 산다는 것은 언제나 지금 이 순간을 사는 것이다. 이 순간 밖에서의 삶은 없다. 지금 이 순간의 빛과 그늘, 땅과 나무 냄새, 그 안에 함께 있는 사람들을 충만하게 끌어안아라. 지금 이 순간을 꽉 끌어안지 않는다면 어떤 삶도 제대로 사는 것이 아니다. 장 그르니에, 프랑스 소설가, 철학자, 교수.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걸어가기만 하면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한 걸음 한 걸음 그 자체가 가치를 지녀야 한다. 하나의 큰 성과는 가치 있는 작은 일들이 모여 이루어진다. 알리기에리 단테, 이탈리아 시인. 꿈을 향해 자신있게 걸어간다면, 꿈꾸는 대로 살기 위해 노력한다면 꿈은 기대하지 않은 순간 일상이 될 것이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 미국 사상가, 문학가. 이 세상을 움직이는 힘은 희망이다. 풍년의 희망이 없다면 농부는 씨를 뿌리지 않고, 이익이라는 희망이 없다면 상인은 장사를 하지 않는다. 좋은 희망을 품는 것은 바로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지름길이다. 마틴 루터, 독일의 종교개혁가, 신학자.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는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알게 되었다. 열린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이다. 열린 마음은 사람에게 가장 귀중한 재산이 된다. 마틴 부버, 독일의 유대인 사상가, 교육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에 세 번 도전하라. 한 번은 두려움을 이겨내기 위해, 한 번은 방법을 터득하기 위해, 마지막은 자신이 이 일을 좋아하는지 알기 위해서다. 버질 톰슨, 미국의 작곡가. 누군가에게 깊이 사랑받으면 힘이 생기고 누군가를 깊이 사랑하면 용기가 생긴다. 노자, 중국 고대 철학자. 인생의 목표를 정하기 전에 반드시 네 가지를 점검해야 한다. 자신이 정말 잘하는 것, 재능, 정말 하고 싶은 것, 열정, 사회가 원하는 것, 수요, 옳다는 확신이 드는 것, 양심이다. 스티븐 코비, 미국의 연설가, 작가, 교수. 사람들은 흔히 시간이 모든 것을 바꾸어 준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자기를 변화시키는 것은 시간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다. 앤디 워홀, 미국의 미술가, 영화 제작사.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는 것. 그것이야말로 세상을 살아가면서 받을 수 있는 가장 근사한 선물이다. 테디 S. 웰스, 미국의 심리학자, 교육자. 세상을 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아무것도 기적으로 보지 않는 것이고, 하나는 모든 것을 기적으로 보는 것이다. 아인슈타인, 독일의 물리학자. 인생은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채워지는 것이다. 우리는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무엇으로 채워가는 것이다. 존 러스킨, 영국의 미술평론가, 사회사상가. 참된 길은 곧고 자유로워서 그 길로만 가면 넘어지지 않는다. 온갖 걱정거리로 다리가 비틀거린다면 당신은 이미 그 길에서 벗어난 것이다. 톨스토이, 러시아 소설가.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내부에서 빛이 꺼지지 않도록 노력하는 일이다. 안에 빛이 있으면 스스로 빛나는 법이다. 알베르트 슈바이처, 독일의 신학자, 의사, 음악가. 무언가 되고 싶고 하고 싶고 앞으로 나아가고 싶고 삶에 더 많은 의미를 부여하고 싶은 욕망은 기적을 만드는 재료들이다. 노먼 빈센트 필, 미국의 목사, 저술가, 연설가. 내 믿음은 내 생각이 된다. 내 생각은 내 말이 된다. 내 말은 내 행동이 된다. 내 행동은 내 습관이 된다. 내 습관은 내 가치가 된다. 내 가치는 내 운명이 된다. 마하트마 간디, 인도의 정치 지도자. 배움이란 일생 동안 알고 있었던 것을 어느 날 갑자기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이해하는 것이다. 도리스 레싱, 영국의 소설가. 큰 그릇 속의 효모 하나가 밀가루를 발효시키듯 오늘 시작한 작은 행동이 내 모든 것을 변화시킬 것이다. 마리안 반 아이크 맥케인, 영국의 작가, 심리학자, 인성개발 전문가. 인격을 판단하는 진정한 기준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으리란 것을 알면서도 자신의 일을 얼마나 성실히 하는가이다. 존 맥스웰, 미국의 리더십 전문가, 작가. 사실이 이미 그러하다는 것을 즐겁게 인정하라. 이미 일어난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은 그로 인해 생기는 불행을 이겨낼 수 있는 첫 발걸음이다. 윌리엄 제임스, 미국의 심리학자, 철학자. 내게 절실한 것은 무엇을 알아야 하는가가 아니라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뚜렷이 정립하는 일이다. 키르케고르, 덴마크의 종교 사상가, 철학자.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세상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을 바꾸는 것이다.
넬슨 만델라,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정치가, 흑인 인권운동가. 당신이 용서하지 않는 한 그것이 누구든 무엇이든 간에 당신의 마음속에 임대료도 내지 않은 채 공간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이사벨 홀랜드, 네덜란드 동화작가, 소설가. 위대한 사람은 자신이 배우고 싶은 것을 배우고 평범한 사람은 타인이 배우고 있는 것을 배운다. 조지 에드워드 무어, 영국의 철학자. 출발하게 만드는 힘이 동기라면 계속 나아가게 만드는 힘은 습관이다. 짐 라이언, 미국의 육상선수, 정치인. 짧게 써라. 그러면 익힐 것이다. 명료하게 써라. 그러면 이해될 것이다. 그림같이 써라. 그러면 기억 속에 머물 것이다. 조셉 풀리처, 헝가리 태생의 미국 언론인, 신문 경영자. 삶이란 사랑하는 법을 배우기 위해 주어진 얼마간의 자유시간이다. 아베 피에르, 프랑스의 카톨릭 성직자. 지성은 하나의 눈을 가지고 있으나 사랑은 1000개의 눈을 가지고 있다. 토머스 아퀴나스, 이탈리아 로마 카톨릭 신학자, 철학자. 해 주었다가 아니다. 저 사람을 위하여 그 일을 해 주었다라는 생각이 들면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자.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어 기뻤다라고. 스즈키 히데코, 일본의 로마 카톨릭 수녀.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다. 한동안 이 말을 믿고 지내보자. 그러면 진짜 그렇게 되는 경험을 할 것이다. 마크 앨런, 미국의 출판 편집인. 나무처럼만 살자. 제 홀로 뿌리 내리고 제 홀로 가지 뻗고 때 되면 잎새 떨구는 나무처럼. 알아볼 자 없다고 악쓰거나 티내지 않은 채 안으로 속살을 키워내는 나무처럼. 노신, 중국의 문학가, 사상가. 과거를 놓아준 만큼 미래가 열린다. 습관과 우리가 신뢰하는 모든 것과 하루에도 몇 번씩이라도 이별을 고하라. 안젤름 그린, 독일의 카톨릭 신부, 신학박사, 영성 작가. 다른 누군가의 길을 밝혀주기 위해 등불을 켜면 자기 자신의 길도 밝힐 수 있다. 벤 스위트랜드, 미국의 사회학자, 감성 컨설턴트. 최고의 스승을 만난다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길을 알고 그 길을 천천히 걷는 것과 같다. 제임스 매튜 베리, 영국의 극작가, 소설가. 인생의 따뜻한 말 한마디. 별글 편집부. 산다는 것은 언제나